<clears throat> 네, 우리가 살다 보면 크고 작은 그 구설, 시비에 말리게 되죠. 시비에 말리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어떤 사람은 내가 한 발 물러서서 여유롭게 받아주는 사람이 있고, 이해하려고 받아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한 발자국도 안 물러나고 이겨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우리 그 뉴스를 보면은 진중권 씨 같은 경우가 그러죠. 이것은 뭐 논리적인 걸 떠나서, 일단은 그 시비가 붙으면은 아예 질라고를 안 한다 이거예요. 음? 뭐냐, 어떤 협상을 하고자 해도 무조건 내가 목소리 크게 내서라도 이겨야 되겠다 이거지. 그래서 그러한 사람이 있을 때 같이 협상을 하거나 어떤 그 시비, 말싸움을 하면 굉장히 피곤하죠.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는 가급적이면은 시비를 하지 마라. 이러한 주제가 됩니다. 사람의 귀를 볼 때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렇게 열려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앞에서 볼 때 귀가 이렇게 약간 보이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들어주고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해서 양보할 거 양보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너 좋고 나 좋고, 아니면 내가 약간 손해 본다, 이런 개념으로 가는 사람들이 이제 열린 마음, 열린 귀가 열렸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게 약간 보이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귀가 아예 귀로 쫙 가가지고 이건 나의 말을 안 듣겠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은 누구랑 시비를 붙으면은 절대 질라고 안 해요. 내가 큰 목소리 내거나 그렇게 하더라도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하죠. 그래가지고 무조건 목소리 높여가지고 안 되면은 무력을 동원해서라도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뒤로 귀가 접힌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이 <clears throat> 뭐냐면 거의 바짝 붙어 있어요.
정면에서 딱 보면은 귀가 아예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한 사람들, 그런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이런 사람들이 결코 나랑 상대방하고 얘기할 때 남의 말 귀를 기울이기보다 내 주장을 먼저 한다. 그리고 시비가 붙으면 절대 질라고 안 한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하죠. 이런 사람은 알았다고 쫙 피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사람들이 왜 그러한 그 타협 정신이나 어떤 양보 그런 걸 잘 안 하느냐. 그로 인해서 왜 시비 구설이 끓느냐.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원인 분석이 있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나의 말 듣지도 않을 뿐더러 자기 주장만 피우다가 맨날 시비 구설이 자주 끓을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피곤해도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자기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런 스타일들이 왜 그러냐 하면은, 자라는 과정에서 이렇다는 것이 부모덕이 없다고 봐야 돼요. 부모덕이 없고 어떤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그것을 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무조건 밖에 나가서는 그냥 쌈딱같이 막 하면서 나의 얻을 것 얻고 내 줄 것은 전혀 안 주려고 하지만은 자기 가정만큼은 또 끔찍하게 아낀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그 어릴 때의 성장 과정에서의 그런 아픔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식구 입장에서는 아, 우리 아빠가 우리를 너무 사랑하고 진짜 밖에 나가서 악착같이 하면서 우리를 더 보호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부분에서 식구라면 좋겠죠. 근데 과연 그러한 사람이 사회적으로 사회생활하는데 과연 오래 갈 수 있겠냐 이거죠. 물론 나이가 들어서 약간 수그러들면은 그때 사람이 붙겠지만 과연 그러한 사람이 과거를 알고 그런 성향을 안다면 누가 붙겠습니까? 나이 먹으면은 조금씩 물러나고 내가 이해하고 나이 들수록 듣는 거를 두 배로 하고 주는 것, 주머니에서 주는 것을 더 주라. 말은 한마디 하고 듣는 것 두 개 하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과연 이런 사람들이 그런 그 마음의 여유가 있겠냐 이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식구들이 보기엔 좋지만 더불어 살기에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이다. 그래서 이런 상들은 좋은 그 귀격으로 보지 않습니다. 사회적으로 발달을 한다고 해도 내 거를 취하고자 하니까 성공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이 과연 길게 갈 수 있겠냐 이거야.
예, 누구라도 가장 좋은 재테크는 남한테 먼저 베풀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장기적으로 보면 그런 것이 나한테 와요. 그런 덕이. 근데 그 귀가 뒤로 젖힌 사람들이 그러지 않는다. 다음에 이게 남자들에 한해서 그렇고 <clears throat> 여자라면 어떠냐? 여자라면은 어떠한 일을 하는데 목표의식이 있어서 쭉 치고 나간다. 맹렬 여성 그러죠. 아주 그냥 자기 일 프로 근성이 있고, 누가 뭐라 그래도 내가 주도적으로 치고 나가야 직성이 풀려가지고 결코 지지 않는다. 이런 스타일들이 여성분들이 이제 귀가 뒤로 젖힌 형이다. 사회에 나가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 보면은 내가 리더를 해야 되고 내가 말하는 거 안 들어주면은 꼭 그냥 거기에 대한 억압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자기 맡은 분야에서 일적으로 성공도 하고 그로 인해서 상당한 그 결과물로서 해가지고 재물도 벌어들이는 그런 형이다. 요즘 같으면 뭐 자기 전문 직종, 뭐 패션이라든가 여성으로서 갈 수 있는 거, 뭐 펀드라던가, 그러지 않으면 무슨 뭐 헤드헌터, 다양한 분야가 있겠죠. <clears throat> 만약 이런 스타일들이 교수의 길을 간다고 해도 가르치긴 엄청 잘 가르치겠죠. 근데 그 주위 이 사람들하고의 관계에서 어떻습니까? 무조건 출세지향적으로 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주위 사람들은 굉장히 피곤하다. 그래서 이런 여성들은 일단 사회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여성이 결혼을 했다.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집안도 내가 리드를 하려고 하겠죠. 애들도 챙기고 남편도 챙기려고 하고. 그래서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뭔가 이뤄가지고서 가정에 내가 이제 경제적인 도움을 주거나 애들도 내가 다 리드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남편의 어떤 역할이라는 게 별로 없겠죠. 주도력은 마누라가 다 가지고 있고 남편은 가만히만 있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옆에서 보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참 마누라를 잘 얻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나 여기에는 이제 남 모르는 고충이 있는 게 바로 이런 그 맹렬 여성들과 사는 남편들의 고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밖에서 볼 때는 부럽다, 나도 저런 마누라 만나고 싶다, 그러지만 실제적으로 그 남편들은 그 마누라의 기세에 눌립니다. 눌려가지고서 마누라의 주장에 내가 일일이 맞춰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 마누라가 뭐라 그럽니까? 성질내던가 윽박지르든가 이런 그 현상이 나오겠죠. 그럼 그런 기 차이에서 만약에 같은 스타일이라면 뭐 살지도 못하는 거겠고, 그런 차이에서 남자가 져주는 쪽으로 자꾸 가겠죠. 그러다가 보면은 남편이 완전히 기죽어 사는 모양이 돼서 이 결혼이 과연 오래 갈 수 있느냐. 그런 면에서 그러한 그 어떤 그 남편 입장이라면은 남들이 볼 땐 좋을지 몰라도 언젠간 내가 이혼하고 말하지 피곤해서 못 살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부부관계가 매끄럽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많다. 여자 같으면은 유순하게 따라만 주면 되지만 남자는 또 그게 아니죠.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맹점이 있다는 것, 이걸 <clears throat> 비교적으로 이해를 해서 주위에 혹시라도 그런 스타일인데 진짜 내 주장이 강하다, 그럼 그런 사람은 이기려고 그러면 안 돼요. 피하는 게 낫죠. 참고하셔가지고서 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대인관계를 할 때 이런 부분을 많이 감안해서 유용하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